5월 중순 아스타 국화꽃이 피기 시작합니다. 흰색 아스타도 한 포트 구입해서 심었어요. 야도 식구들을 늘려볼 생각입니다. 올봄에 심었으니까 좀 기다려야 하겠지요. 6월에 활짝 핀 아스타꽃은 너무 예뻐요. 번식력도 적당하고 키도 부담스럽지 않아서 좋습니다. 그리고 꽃이 화려하고 오래가는 것도 마음에 듭니다. 제일 중요한 월동 걱정 안 해도 되고요. 아스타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
8월에 꽃이 진 아스타국화 모습입니다. 올해는 봄에 꽃이 지고 나서 순치기를 하지 않고 그냥 놔둬봤어요. 제가 여태까지 키워본 이 아스타는 꽃이 한번 피고 나서 이렇게 휴문기를 지냅니다. 그리고 9월이 오면 꽃이 다시 피기 시작해요. 9월 중순이 되자 더 많은 꽃은 피고는 있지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예쁘지는 않습니다. 요거는 가지가 꺾어져서 자동으로 순치기가 된 거예요. 봄에 꽃이 한번 피고 나서 순치기를 해주면 9월에 또 예쁜 꽃이 바글바글 핍니다. 순치기를 안하고 놔두면 꽃이 펴도 이렇게 피는 것을 보게 돼요. 한 해에 두 번 꽃이 피는 아주 매력있는 아스타 국화꽃입니다.
꽃이 한창 만발해 있을 때인데 아쉽네요. 순치기를 해줄 걸 괜히 놔뒀나 싶기도 하고요. 작년 9월에 폈던 아스타 국화꽃이에요. 너무 예쁘지요? 이래서 꽃이 지고 나면 꼭 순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.